지난 연휴 동안 S&P 500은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왔지만 지난주 금요일 하루 만에 큰 폭의 조정을 받으면서 최종적으로 일주일간 2.4%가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간 환율은 1.5%가 올랐습니다. 결국 원화 투자자인 우리의 입장에서 본다면 실질적으로 마이너스 1%밖에 하락하지 않은 겁니다. 10월 13일 월요일 미국 증시는 더 이상의 조정 없이 다시 상승했습니다. 역사적 상관관계를 고려하면 이론상 환율은 하락했어야 하지만 제자리를 지켰습니다. 환율 쪽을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지난 1년간 달러 인덱스는 마이너스 3.75%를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원화의 가치는 반대로 이 정도가 올랐어야 합니다. 하지만 동일 기간 달러의 가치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통화 기준으로 달러는 6%가 상승했습니다. 실질적으로 10% 가까이 원화 가치가 달러에 비해 약해졌다는 겁니다. 10월 14일 기준 암호화폐 시장의 테더 환율은 약 1,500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본 통제 등의 개입이 없는 순수 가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실질적인 환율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최근 1년간 미국 증시도 오르고 환율도 올랐습니다. 이 수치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상품들이 있는데요. 바로 국내에 상장된 미국 기반의 상품들입니다. 특히 최근 가장 인기가 많은 커버드콜 ETF 또한 상방이 제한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상승하는 환율 앞에서는 꾸준히 오를 수밖에 없는데요. 앞선 테더 환율을 참고해본다면 향후 순수 환율만으로도 5% 이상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일반 계좌에서 커버드콜 ETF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매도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매도한 자금으로 이걸 다시 재매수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왜 굳이 이런 복잡한 작업을 거쳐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순수 국내 주식형 ETF를 제외하면 나머지 대부분의 ETF들은 보유기간과세라는 걸 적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국내 상장 미국 커버드콜 ETF에서 분배금을 받을 때도 보유기간과세에 의해 분배금을 지급받고 매도해서 매매 차익이 발생했을 경우에도 보유기간과세라는 게 적용됩니다. 복잡하지만 연말이 다가오는 현 시점 이걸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 국내 상장 미국 ETF를 매도하게 된다면 매매 차익과 과표 증분 중 더 작은 수치에 대해 15.4%가 과세 대상입니다. 구체적인 예시로 보겠습니다. 25년 연초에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를 매수했고 10월 2일에 매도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230원의 매매 차익이 발생되었지만 과표 증분은 그보다 적은 195가 상승했습니다. 따라서 과표 증분이 더 적은 수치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15.4%가 과세 대상이 될 겁니다.
상장 첫날 이 상품을 매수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매매 차익이 더 적은 수치를 보입니다. 따라서 매매 차익에 대해 15.4%가 과세 대상이 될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분명 투자자들은 2022년, 2023년, 2024년에 걸쳐서 각 해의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매도하는 시점인 2025년에 앞선 소득이 전부 배당소득세로 잡힌다는 겁니다. 3년간 22%의 순수 주가 상승분이 있었죠. 앞선 페이스대로 순수 주가 상승 연평균 7%의 상태로 2030년까지 끌고 갔고, 만약 그 해에 이를 일시적으로 매도하게 된다면 앞선 8년간의 수익을 전부 단 한 해 2030년의 배당소득세로 적용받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종합과세를 피해갈 수 없는 수준이 될 겁니다. 쉽게 말해 주가가 계속해서 끝없이 오른다면 매년 배당소득세를 정산하고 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쉽게 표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매년 주가나 과표가 1,000원 수준으로 증가했고 매년 이를 정산해준다면 1,000원의 배당소득세를 각 해의 소득으로 인식해서 납부하면 됩니다. 하지만 매도하지 않고 추후 일시적으로 정산하게 되는 경우 그동안 누적되었던 배당소득세가 2032년 단 한 해의 소득으로 전부 귀속된다는 겁니다. 장기 투자의 핵심은 매도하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세율적인 함정이 도사리고 있다면 분명 피치 못하게 매도를 하고 재매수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방법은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국내 기반의 커버드콜 상품에 투자하면 과표가가 대체로 오르지 않기 때문에 세금 또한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과표가가 애초에 오르지 않는 ETF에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 될 겁니다. 이 과표 기준 가격이라는 게 사실 말로 설명하면 굉장히 복잡하지만 쉽게 표현하면 세금을 걷기 위해 만들어진 별도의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펀드 내부에서 발생하는 수익 중 과세 대상이 되는 수익만을 합산합니다. 국내 주식의 매매 차익과 옵션 수익은 원래 비과세 대상입니다. 따라서 국내 상품이라면 일반 주식처럼 과표가의 증가분이 거의 없을 겁니다. 국내를 베이스로 한 커버드콜 상품을 예시로 보겠습니다. 코덱스 200 타겟 위클리 커버드콜은 상장 이후 25%가량 주가가 올랐습니다. 앞선 미국 기반의 상품을 예시로 본다면 대체로 이 정도 수준의 과표 기준가가 증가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과표 기준가는 거의 제자리입니다. 애초에 국내 주식은 매매 차익과 옵션 수익이 비과세이기 때문에 과세 대상이 되는 수익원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코덱스 미국 S&P 500 데일리 커버드콜 OTM 상품을 보면 좀 특이합니다. 상장 이후 매수했고 현 시점 매도하게 된다면 매매 차익이 마이너스입니다. 하지만 과표 증분은 증가했죠. 이 경우에는 세금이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그에 대한 해답은 바로 높은 분배금에 있습니다.
코덱스의 S&P 500 커버드콜 상품과 타이거의 상품을 비교해본다면 코덱스의 상품이 월평균 분배율이 1.2%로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분배율이 책정되면 이 지급되는 분배율만큼 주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코덱스는 매월 1.2%만큼 주가를 떨어뜨렸지만 타이거는 0.83%만큼만 떨어뜨린 겁니다. 그렇다면 이 경우에서는 타이거가 동일 기간 더 많은 세금이 발생될 수 있다는 겁니다. 높은 분배금은 높은 분배락을 낳습니다. 따라서 같은 기간 타이거는 주가가 올랐지만 코덱스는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만약 매도하게 된다면 세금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주가가 떨어진 코덱스가 더 좋은 조건이 된다는 겁니다. 일별 주가와 기준 가격의 움직임을 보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분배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한 날을 보면 전부 마이너스로 가격이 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분배율이 기초 자산 대비 지나치게 높다면 추후 매도 시 세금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분배율이 체력 대비 낮다면 주가가 우상향하니까 추후 매도 시 세금이 클 수도 있습니다. 물론 분배금의 성장 측면에서는 아래의 경우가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분배율이 지나치게 높아도 사실 무조건 나쁜 커버드콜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일반 계좌 내에서 주가가 매년 10%씩 오르는 국내 상장 미국 ETF에 투자하는 걸 가정해 보겠습니다. 극단적으로 10만 주 10억 원어치를 보유했다고 가정한 결과표를 보면 매년 매도하는 사람의 경우 세금을 1,540만 원씩 연간 분할로 납부하면 됩니다. 이 기간 안에 지급되었던 분배금에 대한 세금은 따로 추가 발생이 되겠죠. 이 경우에는 종합소득세율에 따라 고율의 과세는 부과되지 않을 겁니다. 반면 10년 동안 한 번도 정리하지 않고 장기 보유했고 이를 추후에 일시적으로 매도하게 된다면 2032년 단 한 해에 전부 종합소득으로 잡히게 됩니다. 매년 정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이 발생되지 않았겠지만 2032년에 1억 5천이라는 배당소득이 발생하게 되겠죠. 이럴 경우 굉장히 높은 세율을 피해갈 수 없을 겁니다. 일반 계좌에서는 손익통산 또한 되지 않기 때문이죠. 국내 월배당 ETF 시장의 규모는 2023년부터 본격적으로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나 과표가가 늘어날 시간이 아직 2년 정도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ETF를 매도했을 때 세금 폭탄이 발생되었다는 분들의 케이스가 거의 없었다는 거죠. 모든 주식은 필연적으로 한번 팔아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겁니다. 목돈이 필요하거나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 유지를 위해 월배당의 규모를 줄인다거나 마찬가지로 종합소득을 회피하기 위해 일부 매도를 해야 하는 등 여러 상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2025년을 가장 뜨겁게 달군 두 커버드콜 상품이 있다면 바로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와 에이스 미국 배당 퀄리티 커버드콜 액티브입니다. 이 상품들은 지나치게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적절한 수준의 분배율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분배금의 성장까지 도모할 수 있는 상품으로 인기가 많은데요. 코덱스의 경우 약 9%, 에이스는 약 7% 수준으로 분배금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두 ETF의 지난 3년간의 데이터를 보면 연평균 11% 수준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풀어서 해석하면 7에서 9%만큼 분배율을 지급해 주더라도 나머지 최소 1에서 2% 수준만큼은 지속적으로 주가뿐 아니라 분배금의 성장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과표 기준 가격에서 환율은 덤으로 추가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달러 인덱스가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원화의 가치는 빠르게 하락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의 환율도 지금보다 최소 5%는 더 높은 수준입니다. 이 상품은 꽤나 높은 분배금을 지급했음에도 주가와 과표 기준 가격은 지속적으로 올라갔습니다. 훌륭한 액티브 전략을 잘 운용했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여기에 우상향하고 있는 환율까지 더한다면 그 상승폭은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내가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는 미국 기반의 상품들이 지속적으로 수치가 우상향하는 구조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지속적으로 오를 것 같다거나 오른 상태라면 다가오는 연말에 한번 정산을 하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매도 없이 무조건 장기 보유하는 게 꼭 옳은 투자가 아니죠. 우리가 미국 주식 투자할 때 매년 250만원 비과세를 활용하는 것처럼 국내 상장 미국 ETF들에 대한 보유기간과세 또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먼 미래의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지금이라도 투자한 상품에 대한 구조를 파악하고 이를 대처해 나가야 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당머니였습니다.